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추적 종목 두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볼 종목은 대현이라는 종목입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천삼백십일억이고요. 여성복을 제조 및 판매하는 기업으로 백화점 및 대리점 등 전국 오백이십삼 개 유통망을 확보하고 블루페페, 씨씨콜렉트, 주크, 모조 에스핀, 듀엘 등 다섯 개 브랜드로 영업을 전개하고 있고요. 핵심 상권에서는 백화점을 통해 백화점 유통망이 취약한 중소도시에서는 대리점 영업에 주-, 중점을 두고 있고요. 해외 부분에서는 모조 에스핀, 주크 브랜드가 중국 시장에 진출하였다라고 되어 있고요. 매출액 보시면 이천구백구십육억, 이천오백삼십이억, 이천구백이십사억입니다. 당기순이익은 백육십육억, 구십억이고요. 올해 예정치가 백팔십일억입니다. 부채 비율은 이십사 점 이육 퍼센트, 유보율은 육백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재무적으로 크게 문제될 게 없다라고 보고요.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이때죠. 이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망치 캔들이 연달아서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요 라인은 사백일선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사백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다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때도 들어왔고 이때도 들어왔습니다. 음봉이었지만 지나고 보면 아, 매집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특히나 요 라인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항이었던 요 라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이렇게 도전을 했고 이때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유월 삼십일에 상한가까지 갔다가 십사 점 이삼 퍼센트로 마감이 됐고요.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이 캔들의 오십 퍼센트를 저는 지지해준다라고 보고 삼천오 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장의 영향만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을 텐데 시장의 영향으로 주가가 많이 빠졌고 어제 같은 경우는 주가가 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크게 반등을 해주는 모습은 보여주진 않았지만 그래도 삼천오 원 그 위에 안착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천오 원에서 삼천백칠십 원 요 라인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주봉의 모습은 요런 모습입니다. 요 라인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던 요 라인은 지켜줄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월봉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죠. 이십 월봉에서 이제 연달아서 나오는 크게 상승했습니다. 이때부터 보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봉에서 요 라인을 꼭 지속적으로 좀 볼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손절을 해야겠다, 라인을 잡는다면 이천칠백사십 원 요 라인 한 이천칠백 원 정도 잡고 접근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 소개할 종목은 에코플라스틱입니다. 먼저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구백팔십사억이고요. 동사와 종속회사인 아이아와 코스, 코모스는 동종 업종인 자동차용 부품을 제조 판매하는 회사고요. 주력 제품인 플라스틱 범퍼의 주요 경쟁업체는 엘지하우시스, 캠스, 아이아, 프라코, 기아자동차, 비엠아이가 있습니다. 종속회사인 아이아의 생산 제품은 자동차 부품 중 고무류와 플라스틱류로 기아차를 주 고객으로 점진적으로 현대차 비중을 늘리, 늘려가는 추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출액 보시면 일조 팔백사십삼억, 일조 이천백육십삼억, 일조 이천구백십팔억이고요. 당기순이익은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적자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올해 일 분기를 보시면 그래도 흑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사백칠십오 퍼센트 매우 높습니다. 좋지 않은 모습이고요. 유보율은 칠백오 퍼센트, 부채 비율이 좀 높기 때문에 위험의 부담이 있지만 올해 일 분기는 그래도 흑자 전환이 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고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다라고 보고요. 일단 차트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길게 볼까요? 이런 모습이죠. 이때 영망치 캔들이 나오면서 기준봉을 세웠죠. 요 라인으로 빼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온 모습이고요. 이제 저점을 확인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역시 요 라인 그리고 그 다음 돌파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라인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요 라인을 잘 지켜주는 모습 보여줬고 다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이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다시 거래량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서 저항이었던 요 라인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요 라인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텐데요. 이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많이 들어오고 그 이후에 주가는 상승을 했지만 거래량 없이 지금은 하락을 하고 있고요. 요 라인이 이제 지켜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요 라인에 좀 지-, 주목을 해볼게요. 삼천육백삼십오 원. 삼천육백삼십오 원은 의미가 있죠. 앞전에 매물을 거래량으로 다 먹어버렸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요 모습을 보시면 이때도 고가는 이십육 점 영일 퍼센트까지 상승했다 십구 점 영이 퍼센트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현재 주가는 가격 조정을 많이 받은 모습입니다. 거의 이날의 시초가 삼천칠백이십 원에 거의 근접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제 그리고 금요일에는 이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주가가 상승하지 않고 요 라인 시가 삼천칠백십 원을 지켜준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특히나 이십일선을 지지해주는 모습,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단봉의 캔들, 음봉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충분히 매수의 관점으로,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요 라인은 다시 좀 지우겠습니다. 주봉의 모습입니다. 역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들어왔고요. 이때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거의 기준봉을 세웠다라고 하-, 할 수가 있고, 요 라인을 깨기는 했지만 다시 올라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부터 이제 다시 시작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월봉의 모습도 좋은 모습입니다. 월봉의 모습을 보시면 아직까지 위에 매물대가 많이 있습니다. 저는 먼저 요 라인을 돌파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천이백육십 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충분히 저는 거래량들 보면 충분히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더 길게 보면 요 라인을 가겠지만 아직은 여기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일 차로 요 라인 대략 오천 원 부근 요 라인은 충분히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일봉의 차트의 모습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항상 분할 매수 접근을 해야 되고 손절 라인도 정할 필요는 있겠죠. 그래서 오늘 두 종목 대현, 에코플라스틱 두 종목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